좀 답답하긴 해요. 저 같았으면 클로디어스가 기도하고 있을 때 죽여버렸을 거예요. 어디로 끌고 가서 자백을 받고 죽여버리는 거죠. 그리고 이 정당한 복수를 모두에게 알리는 거예요. 오필리어도 설득을 시켰어야죠. 왜 설득을 못 시켜요? 사랑하는 사람인데. 아, 내가 이러이러해서 지금 이런 계획을 하고 있다. 오필리어가 안 들어줬겠어요? 근데 그렇게 못했던 건 다 이유가 있겠죠. 그러니까 그런 햄릿의 고민들을 하나하나 깊게 음미를 하다 보면 햄릿이 고민했던 모습들이 점점 이해가 되기 시작해요. 전 그 지점이 되게 재밌고 좋아요. 아, 이걸 내가 꿈꾼다고, 이게 맞다고 다 이룰 수는 없는 거구나. 모든 걸 완벽하게 이룰 수는 없구나. 아버지의 원수도 갚고 어머니의 양심도 일깨우고 그러면서 사랑도 지키고 그걸 원하는 대로 다 이루기가 정말 힘들었겠죠. 거기에 햄릿의 고독이 있어요. 그래도 어쨌든 햄릿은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요. 햄릿은 과연 복수를 할 수 있을 것인가? 결국 그것을 실현해내요. 물론 자신도 죽고 말지만 그게 어디 이루기가 쉽나요? 저라면 저라면 그냥 가만히 있었을지도 몰라요. 가만히 있으면, 착한 왕자로 가만히 기다리면 왕이 되는 거잖아요. 오필리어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면 되죠 뭐. 근데 햄릿은 그렇게 살기를 포기한 거예요. 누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. 햄릿은 인간의 목소리로 신의 노래를 부르는 고독한 전사다. 우리가 꿈꾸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는 분명히 햄릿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루기 힘든 일을 향해 싸워나가고 싶지 않아요. 그러니까 햄릿은 꿈을 꾸는 사람이에요.